자, 이백육십사 번 문제 봅시다. 자, 삼 차식 피엑스가 주어져 있는 상황에 있어서 지금 피원의 값, 피투의 값, 피쓰리 값, 피포 값 무려 네 개의 값이 나와 있고, 자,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라는 거야. 일단은 결과물부터 좀 적어볼까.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뭐냐면 피파이브 값 구하라는 얘기 맞죠? 자, 근데 이 문제를 봤을 때 일단 바로 이렇게 접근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어떻게 하냐면 피엑스가 삼 차식이니까 최고차항이 계속 모르니까 에이엑스 삼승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를 잡고 피원이 이분의 일이니까 그럼 엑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이분의 일, 이를 집어넣겠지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개의 식을 적어놓고 어떡한다? 미지수 네 개고 등식 네 개니까 바로 뭘 쳐버리는 거야? 연립을 쳐가지고 에이비씨디를 구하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거야. 나쁘진 않아. 나이스한 거야. 어, 아주 끈덕지게 잘하는 거거든. 지구력 맘땅인 거지. 근데 그 방법은 쌤이 어떡한다? 지양해야 돼. 피해야 된다는 얘기야. 왜 그러냐면 어, 교육과정에서 뒤쪽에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방정식이 나오면서 연립이 나오겠지만 우리가 연립을 칠 때는 어떻게 모르는 게 세 개일 때까지만 뭐가 된다? 교육과정상에서 주안점을 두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모르는 게 네 개이기 때문에 얘는 연립 방정식으로 풀라는 얘기가 아니야. 흐름을 잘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친구들. 그럼 얘는 뭘 쓰는 문제냐면 나머지 정리, 그리고 어떻게 여기서 파생된 인수 정리를 쓰라는 말이야. 자, 무슨 말이냐? 자, 피엑스가 있는데 만약에 피투가 영이란 뜻은 무슨 말이야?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란 뜻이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배의 큐엑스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결국에 피투가 영이란 뜻은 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이해 갔습니까? 야, 여기 한번 적어볼까? 그러니까 피에이가 영이란 뜻은 다항식이야. 다항식 피엑스가 뭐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가지고 그 뒤에 blah blah blah가 곱해질 것이라는 거. 인수 정리에 해당하겠죠. 얘도 걔를 쓸 거야. 쓸 건데 인수 정리를 쓰려면 일단 초기 디폴트 값이 이 좌변을 우변을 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자식들이 이거 우변이 영이 아니야. 근데 쫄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일을 집어넣으면 일이 나왔고 이를 집어넣으면 이가 나왔고 삼을 집어넣으면 삼이 나왔고 사를 집어넣으면 사가 나왔어. 근데 골 때리는 건 뭐냐면 분모가 문제인데 분모도 리듬이 있죠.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거 완전 게임 같잖아. 자, 솔루션. 자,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x를 집어넣게 되면 분자에는 그대로 x가 가지만 이 산출값이 분모는 어떻게 일이 더해져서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얘가 지금 어, 좋지 않은 손님이었어. 분모에 문자가 있는 얘는 뭐냐면 유리식이 나와버리거든. 자, 이건 참고로 자, x 플러스 일은 삼이다. 얘는 뭡니까? 일 차 방정식이죠. 근데 x분의 일 더하기 삼은 사다. 이렇게 나와 있다 치자 이거야. 자, 우리가 다항식이라는 게 뭐냐면 차수 판단이 가능한 식이야. 일 차식, 이 차식, 삼 차식, 사 차식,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이런 게 다항식인데 분모에 이렇게 문자가 있을 때 얘는 다항식, 다항식의 카테고리가 아니고 이건 뭐냐면 유리식이라고 부르는 차수 판단이 불가한 그런 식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항식 세상에서 놀고 있는데 이 짜증나는 유리식이 나왔으니까 이 문제는 문제를 잘못 낸 게 아니고 우리가 뭐라냐면 다항식 스타일로 만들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만들 거냐면 좌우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해줘 버리는 거야. 등식의 성질을 쓴다고. 등식의 성질을 쓰면 어, x 플러스 일을 곱하자. 그럼 x 플러스 일 배에 px는 x가 될 거고 또다시 얘를 넘겨버리자고. 그럼 x 플러스 일 배에 px 마이너스 x는 영이 나오겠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럼 이게 뭐다? 우리가 어 뭐지? 어 반갑게 thank you, 어, 반가워라고 할 수 있는 뭐가 나옵니까? 다항식 형태가 나왔고 px가 삼 차인 상황에서 x까지 곱해졌으니까 얘가 사 차야. 사 차인데 얘가 일 차니까 얘 사 차항을 없앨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좌변은 몇 차항이라는 걸? 사 차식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두 번째, 자, 얘를 참으로 만든 x의 값이 뭐였냐면 일, 이, 삼, 사였어. 맞습니까? 그리고 얘와 동질한 식을 이끌어냈죠. 맞나요? 그러면 얘도 참으로 만드는 값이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똑같이 일, 이, 삼, 사 하겠죠. 잘 따라오고 있죠? 그럼 우리가 얘를 갖다 어떻게 나머지 정리를 쓸 수가 있죠. 인수 정리를. 왜? 얘는 지금 뭐냐면 얘를 영이 됐잖아. 영이 되게 하는 참으로 만드는 값이 일, 이, 삼, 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야 돼. 그게 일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 그리고 이도 인수로 가지고 삼도 인수로 가지고 사도 인수로 가질 거야. 근데 골 때리는 게 뭐냐면 피엑스의 최고차수의 개수, 최고차항의 개수를 모른단 말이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돼버리면 골 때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해를 알더라도 최고차항 계수를 모를 때 이 앞에 뭘 적습니까? 뭐 K나 A나 이런 걸 적어주잖아. 이해 갔나요 지금? 이거 이해해야 돼. 자, 참고. 자, 우리가 중삼 때 배웠는데 해가 x는 일, x는 삼이면 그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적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이래 적으면 개또라이지. 해가 일하고 삼이면 이거 맞기는 맞지만 앞에 k가 들어가더라도 일과 삼을 집으면 영이 되기 때문에 앞에 어떻게 계수인 무언가를 적어줘야 되지. 상수를 곱해줘야 되잖아. 이해가 갔으면 그거를 하는 거야 지금. 자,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피 파이브를 구하려면 어떻게 k값을 구하는 게 먼저야. 근데 k값을 어떻게 구하냐면 지금 피엑스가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K값을 구하기가 어렵거든, 이거. 바로 어떻게 할 거냐면 피엑스를 죽여버리는 거야, 친구들아. 여기서 또 막힐 거라고 아마 친구들이. 무슨 말이냐면 피엑스를 죽이기 위해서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일을 얘 영 되고 얘 일 되잖아. 일 될 거고 k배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되면서 k값이 나오겠죠. 사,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자, k는 얼마가 나오냐면 백이십분의 일이 나와. 그러면 이제 꿀 잡은 거잖아. 맞습니까? 어, 빨간색으로 적어볼까? x 플러스 일 배에 px 마이너스 x는 어, 백이십분의 일. 와, 개수 작살난다. 맞죠? 간지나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사 이래 될 거고, 우리는 지금 뭘 구한다? 피 파이브 값을 구하는 거니까 피 파이브 값을 구해보자고. 자, 피 파이브 값 구할 거야. 그럼 여기다 오를 집어넣으면 되지. 오 집어넣으면 육 배에 피 파이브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오를 집어넣으면 백이십분의 일 배에 오 집어넣었잖아. 그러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겠네. 자, 봅시다. 자, 그럼 육 배 이거 좀 지울까, 친구들? 자, 갑니다. 육 배 피 파이브 마이너스 오는, 자, 이거 왜 됩니까? 사, 삼은 십이 되니까 약분 좀 해볼까? 십 되고 일 되고 오 되고, 음, 숫자 뭐 거지 같노? 어, 오분의 일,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럼 육 배에 어, 피 파이브는 얼마 됩니까? 오 넘어가면 오분의 이십오에다 오분의 이십육 되나요? 자, 피 파이브는 얼마가 되죠? 그러면 오분의 이십육 곱하기 육분의 일 됩니까? 어, 숫자 참, 어, 삼 되고 십삼 되죠? 그럼 얼마죠? 십오분의 얼마 나와? 십삼 나오나요? 어, 자, 이백육십사 번에 답 얼마? 십오분의 십삼. 자, 근데 얘가 인수정리, 나머지 정리를 갖다가 한번 흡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어, 열심히 연습해 주길 바라겠습니다.